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베드로중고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고차 주행거리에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중고차의 주행거리가 백만 킬로미터를 넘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넘을 수 있습니다. 실예로 저는 백만 킬로미터가 넘은 중고 차량을 매입해서 판매한 이력이 있습니다. 물론 내수 매매 시장이 아닌 제삼국으로 수출을 한 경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동차는 수만 가지의 부품과 아주 복잡하고 정밀한 완성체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차에 적용되는 각종 전자 옵션과 기능들을 살펴본다면 나날이 발전하는 자동차의 신기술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주행거리가 자동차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정 주행거리가 다다르면 반드시 교환해야 되는 부품도 존재하고 주행거리에 따른 한계점을 나타내는 부품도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중고차의 가격을 산정할 때 주행거리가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자동차 선진국인 미국과 일본 그리고 유럽의 경우는 어떠할까요? 네, 맞습니다. 중고차의 주행거리가 중고차의 가격을 산정하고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새로 도입된 중고차 내수 시장의 중고차 성능 책임보험 의무가입 제도 또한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는 자동차는, 중고자동차는 보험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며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에 가입조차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주행거리가 많은 중고자동차는 과연 살 수 없는 것일까요? 또는 사지 말아야 할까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십이월에 설립된 대한민국의 대표 브랜드 현대자동차의 초창기 모델들을 살펴본다면 포니, 포니투, 엑셀, 스텔라, 프레스토, 그 당시 기준으로 본다면 정말 좋은 자동차들이었지만 각종 부품들의 내구성과 기술력의 부족으로 잦은 고장과 차량 운행 중 도로상의 주정차를 비일비재하게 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현대자동차의 독자 개발 엔진인 알파 엔진을 시작으로 지금의 현대자동차에서 양산되는 자동차들을 본다면 각종 제조기술 및 최첨단 기술들이 적용돼서 놀라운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동차의 내구성과 수명 또한 길어졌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수시장의 특수 상용 차량들과 화물 차량들을 본다면 이 또한 현대자동차의 대표적인 양산 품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상용차라는 특수 목적이 존재하지만 철저한 소모품 관리가 이루어진다면 오십만, 팔십만, 백만 킬로를 훌쩍 넘어 운행을 하여도 차량에 아무런 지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 지금의 자동차 생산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국민의 대표적인 서민 화물 차량인 일 톤 포터 또한 오십만 킬로미터, 육십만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하여도 관리만 잘해준다면 차량 우량에 아무런 문제를 주지 않습니다. 좁은 땅덩어리 탓인지 유독 주행거리에 예민한 우리네 중고차 시장에서는 아직도 중고차 구입 시 주행거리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중고차 딜러들의 말을 들어보면 주행거리는 곧 깡패다 라는 무조건적인 중고차 구입 시 중요 요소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소 주행거리가 많다 할지라도 주기적인 소모품 관리와 잦은 시내 주행을 한 차량이 아니고 장거리 운행, 즉 고속도로 운행을 많이 한 차량이라면 중고차 구입 시 가격면에서 많이 저렴한 이유가 될 수 있고, 차량 성능, 엔진의 정숙성, 연비 또한 더 좋을 수 있다라고 제 느낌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모든 자동차에는 이씨유라는 자동차의 주요 정보와 운전자의 운행 습관을 기록하는 부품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올바른 운전 습관을 지닌 운전자라면 이씨유는 기억할 겁니다. 주행거리가 많은 중고 자동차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품질이 나쁜 것은 아니고, 잘 관리된 중고차라면 많은 이들에게 필요한 차량으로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소 주행거리가 많지만 관리가 잘 된 중고자동차는 구입하셔도 저렴한 금액에 중고자동차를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주행거리가 많은 차는 배제하는 그러한 잘못된 생각은 하지 말아 주시기를 희망하는 차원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재미는 없지만 좋은 내용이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